우리 고알레 자주 오시는 황의조 선수가 되게 잘하잖아. 어, 저 오면은 훅 들어가서 <laughs> 이렇게 들어가. 아무리 큰 수비, 좋은 수비도 못 따라와. 그렇게 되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공이 안 보여 진짜.
안 보이지? 안 보여.
시야방의 꿀팁인 것 같아요.
그렇지?
닥터님,
네, 닥터입니다. 고닥터. 축구 닥터, 고닥터 오신 이유가 뭐죠?
저희가 투톱이잖아요. 운동장이 열리는데 업그레이드를 해서 경기를 들어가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음. 어.
저희가 호흡은 좋아요.
어?
근데 서로 미끼로 쓸 뿐이에요.
그러면 이 고닥터가 처방 하나씩 줘서 너희들만의 장점을 더 살리고 득점을 할 수 있는 그런 훈련 할 거야. 실전 훈련이지. 훈련하러 갑시다. 들어가시죠. 입장! 일단 우리 아마도늘겠지 할 때 내가 나랑 무리뉴랑 호형이랑 미드필드 진짜 많이 보잖아. 너희한테 볼을 진짜 많이 배급을 한단 말이야. 근데 그 습관이랑 자세가 아직 어정쩡해서 수비한테 걸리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 카카 같은 경우는 수비가 등졌을 때 돌아서는 플레이들 이, 이런 경우가 많아. 좀 패스 주면 이렇게 하다가 어, 아, 이렇게 하, 맨날 이렇게 엎어져. 가져가다가 이, 이렇게 뺏어가 다 수비가. 이런 상황이 굉장히 많아. 바짝 붙었을 때 돌아서는 플레이들, 그런 플레이들을 조금 처방을 내려줄 거고, 제라드는 제라드 항상 이렇게 해서 돌아섰어. 슈팅 때리면 발에 다 걸려. 이렇게 조금 떨어져 있을 때 공 오면 이 돌아서, 돌아서는 몸 쪽으로 해서 슈팅을 한 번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훈련들을 할 거예요. 카카는 볼 따로 몸 따로가 주면은 치고 그 다음에 간단 말이야. 이렇게 치고 밀면 다 수비볼이 돼. 그리고 어깨를 뺏겨. 치고 가니까 어깨를 이 사람이 먼저 들고 그 다음에 어부바 한단 말이야. 카카는 항상. 그거를 조금 더 바꿔줄게. 우리 알랭이 여러분들 보세요. 첫 번째 수비 바디 체크를 해서 포지션이 어디로 위치했는지 체크. 제일 중요한 거. 카카는 가끔씩 이럴 때도 있어. 여기 있는데 공 일로 돌아서.
아,
이 수비의 상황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자기 머릿속에 난 이쪽으로만 갈 거야. 이거야.
저는 항상 수비는 안 보고 그냥 돌아서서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어, 그치. 그치. 오십 대 오십인 거야. 무조건 파악. 우리 고알레 자주 오시는 황의조 선수가 되게 잘하잖아. 그러니까 황의조 선수 결론은 등 지고 파악하는 게 굉장히 좋아. 수비 이 자세를 봐봐요. 내가 여기 있으면 너 어디로 돌아서야 돼?
여기 있으면
어, 그렇지. 그럼 내가 여기, 내가 이러고 있으면 어디로 돌아서? 그렇지, 이렇게 돌아서야지. 이 수비의 위치를 파악해. 이 포지션을 파악해야 돼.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체크를 했어, 카카야. 자, 아웃사이드로 가져갈지, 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져갈지. 어, 파악. 그 볼의 위치 파악인 거지. 대부분 우리 알랭이 여러분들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볼이 어디로 올지 모르는데 내가 생각한 것만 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볼이 어디 발로 오는지도 봐. 옆발로 오면 아웃사이드로 가져가는 게 편하고 왼발로 오면 인사이드로 가져가는 게 편합니다. 이게 두 번째 철칙. 세 번째, 볼과 몸이랑 같이 가야 돼. 어떤 발로 해야 될지 컨트롤 생각을 했어. 그러면 해 왔어. 볼이랑 몸 같이 가야 돼.
그리고 수비를 항상 체크해야 되고 못 나오게. 내 팔 보세 알랭이 여러분들. 자, 했어. 이렇게 막아줘야 돼. 일단은 등부터 확실히 져야 돼. 가다가 같이 이렇게 몸이랑 같이 들어가야 돼. 손도 가야 되고 볼과 몸이랑 같이 이동을 해야 돼.
근데 나는 무조건 이제 왼발잡이니까 이렇게 수비가 이렇게 이쪽만 막고 있어요.
응.
무조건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요.
여기에서 또 꿀팁이 뭐냐면 feinting. 카카를 왼발잡이 다 알잖아. 그러면 오케이, 나 그럼 오른발로 칠게 하고 절로 쓱 가봐. 쓱 가면 따라올 거 아니야. 그때 치는 거야. 이렇게 오면은 자, 이렇게 가는 척하고 반대로 가야지. 어. 자, 오면 여기서 자, 가져가서 해결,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을 가지고 데려갔다가 들어가는 거야. 저 오면은 훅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렇게 들어가야지. 오케이. 헤이. 카카 또 공 따로 몸 따로. 그리고 봐봐 카카야, 너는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이기 때문에 공을 치면 안 돼. 밀고 나가는 느낌이야. 왜냐면 스트라이커는 치는 순간 수비가 굉장히 많어. 그래서 무조건 치면 안 돼. 그냥 밀고 가는 느낌. 스무스하게. 더 밀어봐 상호가. 제라드. 오케이. 봐, 지금은 문제가 뭐냐면 볼이 왜 그렇게 나가는 줄 알아? 방금은 너무 몸에 들어오는 볼을 치려고 하는 거야. 오면은 어느 정도 들어왔을 때 그때 가져가야 돼. 볼이 어느 정도 내 발 쪽에 왔을 때 가져가야 되는데 공 다 들어왔는데 가져가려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해서 해서 그렇지! 오케이! 방금 되게 좋았어. 자세도 좋았고 제일 중요한 건 어깨를 놓고 중심이 낮추니까 아무리 큰 수비 좋은 수비도 못 따라와. 그렇게 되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발에 걸려도 제라드를 막고 있으니까 못 나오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카카가 방금 플레이 한 거는 뭔 줄 알아? 이런 플레이를 감독이 봤을 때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알아? 창의적인 선수. 돌아섰는데 얘가 따라오니까 접어버렸어. 그럼 그냥 저기 집에 가는 거야. 수비는. 고. 그렇지! 오케이.
자세를 낮추니까
어. 아까 처음엔 들어. 왜 들어야 될까? 방해야. 너가 낮춰버리면 상대 수비가 볼이 어디로 오는구나 다 알아. 볼 오기 전에는 저 사람의 시야를 조금 귀찮게 불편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좀 서 있다가 볼이 왔을 때는 어떻게? 그렇지!
공이 안 보여 진짜.
안 보이지? 안 보여.
시야방의 꿀팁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팔을 다 이렇게 들고 있는 서- 사람들이 일부러 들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스트라이커들이 좀 어깨를 더 들어요. 이 어깨를 들다 보면은 뒤에 수비가 더 불편해져. 더 완벽한 수비를 못하게 방해를 하는 거거든. 그렇다고 이제 팔꿈치 하면은 이게 어떤 플레이? Dangerous play. 상대를 존중하고 페어 플레이를 해야 되니까. Go. 그렇지! 오케이! Very good. Super! Good, 잘했다. Good, good. 수비 잘했어. 돌아섰는데 슈팅 때리려면 발에 다 걸려, 이렇게. 가서 이렇게 더 나와서 그 다음 때려야지. 그렇지, 지금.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마음 한편에.
적어도 이 운동하는 시간만큼은
공도 차고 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풀리고.
상쾌하고.